나날이 치솟기만 하는 공사비와 무서운 물가 상승률을 볼 때 수도권에서 사억대 아파트 분양 현장을 찾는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졌는데요. 심지어 새 정부 들어 계속해서 공급되는 유동성과 달러 강세 영향으로 이제는 과거에나 가능했던 금액대로 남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줍줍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일 군 브랜드 대단지라는 타이틀과 초품아 조건까지 모두 갖췄다면 고민할 게 아니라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하는 현장이라는 생각입니다. 특히나 이미 개통되어 운행 중인 GTX-A 노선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입지에 초대형 신도시, 비규제 지역이라는 희소성까지 갖춘 곳인데요. 바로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 이야기입니다. 이 단지는 파주 운정 신도시 안에서도 규모 면에서나 상품성 면에서 확실히 급이 다르다 판단되는데요. 최고 이십오 층 이십오 개 동, 무려 삼천이백오십 세대로 조성되는 초대형 매머드급 규모라서 사실상 하나의 미니 신도시급이라 봐도 무방할 듯합니다. 또한 입주 예정 시점이 이천이십팔 년 하반기로 설정되어 있어 지금 한 채 계약해 놓으신 후 실거주건 투자건 시간을 두고 여유 있게 준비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당장 입주해야 하는 후분양 단지들이 부담스러웠던 분들께는 오히려 훨씬 유리한 조건이라 생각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수도권에서 사억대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될 것 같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이고 전용 육십삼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 실수요자 선호도가 가장 높은 중소형 평형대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답게 커뮤니티 시설 또한 역대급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단지 내의 수영장은 물론이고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자녀들을 위한 대형 도서관과 카페까지 갖춰질 예정이라 단지 안에서 모든 생활이 해결되는 이른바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한 아파트인데요. 입지를 좀 더 디테일하게 체크해보면 매력이 한층 더 돋보일 듯합니다. 참고로 이곳 운정신도시는 이미 일, 이, 삼 지구를 거치면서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상당 부분 완성된 상태인데요. 여기에 GTX-A 노선이 본격적으로 연결되면서 서울 접근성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운정중앙역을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이십 분대, 삼성역까지도 삼십 분대면 닿을 수 있어 강남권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인데요. 뿐만 아니라 지하철 삼 호선 연장 사업과 경의중앙선 등 촘촘한 철도망이 확충되고 있으며 제이순환고속도로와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통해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도 매우 수월합니다. 이 말은 즉 시간이 갈수록 입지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고 시세 하방 경직성 또한 매우 탄탄하게 확보된다는 뜻인데요. 여기에 교육 환경은 사실 볼 것도 없다 판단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숲노을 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인 초품아 단지이며 중학교와 고등학교 부지도 인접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십이 년 교육과정을 마칠 수 있는데요. 단지 자체 교육시설까지 포함하면 자녀 교육 환경 측면에서 이보다 더 완벽한 경쟁력을 가진 곳은 드물 듯합니다. 상업 인프라 역시 풍부한데요. 인근의 헤이리 예술마을과 스타필드 빌리지, 그리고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과 이마트 등 대형 쇼핑 문화시설이 밀집해 집 근처에서 쇼핑과 문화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인프라가 이미 깔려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게다가 일 군 브랜드 대단지라는 점까지 감안하면 실거주뿐만 아니라 향후 매매가 상승 시 대장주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지어 사억대라는 만만한 분양가를 가졌다는 점은 실거주자는 물론이고 증여용 부동산이나 단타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도 엄청난 메리트라 판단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육십삼 타입은 사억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칠십사 타입은 오억대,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팔십사 타입은 오억 육천만 원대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수혜 지역의 삼천 세대 브랜드 초품아 아파트라는 점을 생각하면 확실히 주변 시세 대비 경쟁력 높은 금액대라는 게 팩트인데요. 물론 층과 타입 그리고 조망권에 따라 세부 금액은 약간씩 달라지니 이 부분은 상단의 담당자 연락처를 통해 실시간으로 남은 호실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로얄층 호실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마감되고 있는 긴박한 상황인데요. 누군가 먼저 계약금을 넣으면 그 호실은 바로 끝나는 방식이라 조금이라도 관심이 생겼다면 지금 즉시 방문 예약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아래 보이는 더보기란에 오늘의 주요 내용을 다시 정리해두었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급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